안녕하세요, 푸우작가입니다. 8월이 반 이상 지나갔죠? 한 2주만 더 버티면 슬슬 가을이 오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카메라 가방을 가지고 왔어요. 엠비치오넴의 모멘토 백팩입니다. 지금까지 참 많은 카메라 가방을 사용했던 것 같아요. 가방마다 각기 다른 장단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크고 무거운 가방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수납력이 좋은 백팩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얼마 전에 가족여행을 가면서 이 모멘토 백팩을 가지고 갔었어요. 아무래도 여행에서의 백팩은 일반적인 상황보다는 이리저리 많이 부딪히게 되죠. 바쁘게 이동하면서 이것저것 꺼냈다 놨다 하기 때문에 보통 여행 후엔 가방이 너덜거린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이 녀석은 제대로 닦아주지도 않았는데 아직까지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먼저 이 녀석의 외관을 보시면 매끈하게 떨어지는 깔끔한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보통 다른 백팩들은 앞쪽으로 간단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이 녀석은 그 수납 공간을 양쪽 허리벨트로 옮겨갔습니다. 이어폰이나 열쇠, 렌즈캡 등을 이쪽 허리 쪽에 넣으실 수 있어요. 덕분에 아주 깔끔한 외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So many questions that I wanna ask.
자, 그럼 안쪽 수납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옷이 있죠. 예, 제가 여행 갈 때 이런 식으로 옷을 가지고 갔었어요. 그래서 한번 비슷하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티를 4장의 반팔티를 꺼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쪽으로 그물 파티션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여행 갈 때 백팩 안에 카메라 장비만 가지고 가기는 좀 어렵죠. 예, 그래서 이렇게 수납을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계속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물 파티션을 먼저 열고요. 그물 파티션을 제거했고요. 그러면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3 body죠. 네, 알파7 마크 3에 알파 6400에 오즈모 4K까지 3개의 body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렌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렌즈가 들어있고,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 마이크, 그 다음에 레인 커버까지 일단 수납이 되어 있어요. 물론 미러리스이기 때문에 이 body와 렌즈들이 다 컴팩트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하지만 이 정도로 수납이 된다는 게 참 편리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빼보겠습니다. 알파7 마크 3에 탐론 1728 렌즈, 알파 6400에 1018 렌즈, 그리고 탐론 2875. 자, 이거는 크롭용 18105G 렌즈입니다. 24mm f1.4 이사금이죠. 자, 마지막 렌즈는 크롭용 35.8 렌즈입니다. 그리고 오즈모 액션, 로데 비디오 마이크로까지 수납이 가능했고요. 자, 그리고 요 놈은 레인 커버예요. 네, 요거 프로모션 기간이라서 지금 나눠주고 있다고 하는데 뭐 아무튼 저도 받았습니다. 이 녀석의 파티션은 다른 제품들처럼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벨크로 처리된 파티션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body나 렌즈의 크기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타사의 백팩들은 좀 사용하다 보면은 이 파티션들이 굉장히 흐물흐물거리면서 좀 무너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 녀석의 파티션은 상당히 단단해요. 여행 후에도 그대로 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두 개의 포켓이 있는데요. 아래쪽 포켓이 내부 수납 공간과 바로 연결되는 액세스 커버입니다. 뒤쪽에 있는 메인 커버 전체를 열 필요 없이 바로 뽑아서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포켓들이 있는데요. 먼저 노트북 수납 공간입니다. 저는 여기 아이패드를 넣어놨는데요. 여기에는 14인치 노트북까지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15인치 맥북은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문의를 해보니까 이 제품이 모멘토 1세대라서 그렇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2세대 제품은 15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밴드 커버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혹시라도 지퍼 손잡이에 카메라가 긁히지 않도록 지퍼를 숨겨주는 커버입니다. 이런 디테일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뭐 있는지 계속 열어보겠습니다. TX650 voice recorder가 들어가 있고요. SD카드. 자, 그리고 왜 안 나오냐. 여분의 배터리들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갑, 로데 Wireless Go, 핀마이크, ND 필터. 이렇게 해서 안쪽 수납 공간까지 체크해 봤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허리벨트에도 두 군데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자주 쓰는 이어폰이나 열쇠, 렌즈캡 등을 넣어 두시면 바로 빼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할 때 교통카드 넣어놓으면 진짜 꿀이더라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면 삼각대를 수납할 수 있는 사이드 벨트가 있어요. 자, 이런 일반적인 삼각대부터 시작해서 고릴라팟이나 짐벌까지 단단하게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허리벨트가 거추장스러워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벨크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분리시킬 수가 있죠. 이렇게 분리를 해 두시면 아예 날개 없이 깔끔하게 다니실 수가 있어요. 사실 데일리 백팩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이게 훨씬 더 깔끔하긴 하죠. 그리고 안쪽 수납 공간과 바로 연결이 되는 두 개의 자크는 자물쇠로 채울 수 있도록 keyring slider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지퍼를 포개서 가운데 구멍에 자물쇠를 거시면 됩니다. 외부 재질이 carbonite 소재라고 하는데요. 여행하면서 웬만한 비는 그냥 맞아도 크게 지장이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캐리어 벨트가 있습니다. 여행하실 때 캐리어에 고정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녀석도 여행 가기 직전에 받아서 정말 쓸만한지 아닌지 긴가민가한 상태로 출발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사용해보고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아주 특별한 기능이나 어마어마한 수납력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고급 백팩, 딱 그 느낌이었어요.
Say it again, say it again.
여행 후에도 장비를 좀 챙겨야 되는 촬영에는 꼭 이 녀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가의 장비이다 보니까 안정성에 가장 큰 비중을 두게 되는 것 같아요.
Only you can make my world go black. Say you love me, then you take it back.
자, 오늘은 카메라 가방 모멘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 계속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푸우작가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푸우작가 물러갑니다. 아듀.
You just can't go back and make it right. 'Cause it's too late, your time is up. Damage done and now it's stuck. Yeah. 'Cause it's too late, you roll the dice, and now you have to pay.